인생은 짧으니까 영상은 짧고 굵게. 일 인당 콜라 소비량 top five. 오 위는 미국. 미국인들은 연간 일 인당 약 백 리터의 콜라를 마신다고 하네요. 짐작은 했지만 역시 어마어마하죠? 햄버거, 피자, 감자튀김. 이런 음식들과 콜라의 조합은 정말 환상적이잖아요. 사 위는 멕시코. 일 인당 연간 약 백십 리터의 콜라를 소비한다고 합니다. 멕시코는 특히 코카콜라 소비량이 세계 일 위라고 하네요. 아침에 눈 뜨자마자 콜라 한잔 하는 사람들도 많다고. 삼 위는 칠레. 칠레는 일 인당 연간 약 백이십 리터의 콜라를 마신다고 해요. 칠레 사람들은 식사할 때 콜라를 물처럼 마시는 경우가 많다고 하네요. 이 위는 바로 아르헨티나. 아르헨티나 사람들은 일 인당 연간 약 백삼십 리터의 콜라를 마신다고 합니다. 스테이크와 콜라의 조합, 상상만 해도 군침이 도네요. 대망의 일 위는 쿠바. 쿠바는 일 인당 연간 무려 백오십 리터 이상의 콜라를 소비한다고 해요. 쿠바에서는 콜라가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문화의 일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합니다.